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김일봉 내과의원 김일봉입니다. 초음파 증례 Q&A 코스인 Yoda Kim Ultrasound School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월 10일 금요일 점심 시간입니다. 오늘 증례를 보내주신 분은 한나래 선생님의 초음파입니다. 2020년 1월 8일 수요일 날 알초사 단톡방을 통해서 초음파 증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면 증례를 자세하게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증례 문의드립니다. 36세 남성, E antigen positive, antigen antibody negative, B형 간염 보유자, 보균자란 말은 요즘 안 쓰지요. 4년 전부터 바라크루드 약을 복용 중입니다. 혈액검사상 간 수치 정상이고 DNA가 10 international unit 이하로 유지 중이고 간암의 가족력은 없었습니다. Routine follow 목적으로 간초음파상에서 간실질이 전반적으로 coarse하고 S8 영역에 8mm 정도의 isoecho 또는 hyperechoic한 음영, 결절이, 음영이라고 하보다 결절이 보입니다. Regenerating nodule에 의한 변화로 봐야 할지 복부 CT 등 추가 검사를 해야 되는지 여쭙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영상을 조금 확대해가 보겠습니다. 확대해가 보겠습니다. 예. 조금 예. 지금 심하부 종단 스캔이 되겠습니다. 종단 스캔에 보시면 ligamentum venosum left hepatic vein의 branch S1입니다. S1이 좀 커져 있지요. 커져 있고 이쪽은 심장이고 요거는 stomach의 antrum 같습니다. 간 실질에 보시면 nodularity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B형 간염보다 간경변에 가깝습니다. 간 실질에 이렇게 작은 새까만 이런 게 전부 다 regenerating nodule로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보면 subcostal scan이죠. 여기 횡격막이 되고 여기 portal vein이 되고 간실질에 작은 재생결절이 쫙 깔려 있습니다. 저에코로 깔려 있습니다. 깔려 있는데 여기에도 보시면 좀 큰 결절이 보이죠. 여기에 변연 저에코 대 내부는 저에코, 변연 부분은 고에코, 그 바깥에 저에코대가 보이는 이런 큰 결절도 보이고 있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무수한 재생 결절이 깔려 있습니다. GV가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kidney죠. Kidney. Liver의 echo와 kidney cortex echo 보면 cortex echo가 굉장히 보다는 훨씬 큽니다. 간실질에 보시면 요런 결절들이 제법 큰 결절들, 작은 재생 결절지만 제법 큰 결절들도 보입니다. Macronodular cirrhosis가 되는 거죠. Macronodular cirrhosis. 이게 왜 잘못 들어왔네요. 여기가 macronodular cirrhosis. 네, 요거죠. 잠깐만요. 자, 여기 요거 영상이고 다음 영상이 요거였고 영상이 섞여 버렸습니다. 아, 요 영상이죠. 자, 보시면 예, 여기 좌측 간엽 횡단 스캔입니다. Left horizontal umbilical portion P2, P3가 되고 ligamentum venosum S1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보시면 간실질이 굉장히 거칠게 되고 이 부분은 고에코로 보이고, 그렇죠. 이런 작은 데 보시면 제법 큰 결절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 질문하신 분이 요 고에코 결절을 지적하셨거든요. 고에코고 요 바깥 내부는 저에코, 요런 결절이 보이죠. 여기도 결절이 보이고 여기도 지금 결절이 의심됩니다. 여기도 결절이 있고 여기도 결절이 있고 여기도 결절이 제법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결절, 여기도 결절, 결절이 다발성 결절로 보입니다. 네, 그 다음 영상은 요거죠. 간에 조금 확대가 보겠습니다. 예, subcostal scan. 요거는 lung의 alveolar에서 air에서 나오는 ring down artifact, 간실질이 거칠고 작은 결절, 이런 부분은 고에코 부분. Portal vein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Anterior inferior portal vein, anterior superior portal vein입니다. 간실질의 결절이 많이 깔려 있습니다. 간실질에.
그래서 선생님이 한나래 선생님이 지적하는 그 결절에도 여러 결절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절들은 dysplastic nodule 또는 HCC, small HCC 가능성도 있습니다. CT보다는 dynamic MRI 검사를 권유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